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아침에 눈을 뜨게 하시고 눈을 뜬 모든 사람에게 생명과 시간을 선물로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어떤 사람은 오늘 그 시간을 내 처음을 하나님께 드리고, 어떤 사람은 자신의 계획을 점검하며 보내고, 어떤 사람은 해결되지 않은 문제들로 인해 심란한 마음으로 하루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모든 사람들이 삶의 문제 앞에서 하나님께 그 모든 문제를 아뢰고 맡기며 자기에게 허락된 모든 것을 사용하면서 오늘 하루도 최선을 다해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의 힘이 미치지 못하는 부족한 부분들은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힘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어떤 작가의 말처럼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공짜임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그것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우리에게 공짜로 허락하신 선물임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공기도 물도 햇빛도 우리를 스치는 바람도 누구에게나 주어지는 삶의 시간도 공짜입니다. 무엇보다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도 믿음만 있으면 우리에게 공짜입니다. 그런 은혜를 누리기에 우리가 오늘 하루도 어떻게 살아갈지를 기도하게 하시고 고민하게 하시고 실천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삶의 모든 부분들, 시간, 돈, 건강과 오늘 하루 만나는 사람들, 그리고 내가 꼭 해야 할 일들을 하나님의 뜻대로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19 백신과 관련된 희망의 소식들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이 일들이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정한 제약회사나 국가를 위한 일이 아닌 전 세계 사람들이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는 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우리가 함께 모여 예배드리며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할 수 있는 일이 속히 올 수 있도록 그 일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되기 위해 그 시간까지 우리가 자신들이 지켜야 할 일들을 잘 지키며 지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리두기를 잘하게 하시고 마스크를 잘 쓰게 하시고 사회적 약속을 잘 지키게 하시며 가장 중요한 우리의 믿음을 잘 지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질병의 공포로 인해 우리의 삶이 위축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고, 마음이 위축되지 않도록, 경제가 위축되지 않도록, 우리의 믿음 생활이 위축되지 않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72주년 제헌절입니다. 자유민주주의를 기본으로 한 헌법을 제정 및 공포한 날입니다. 그 의미처럼 모두가 서로의 자유를 위하여 온전히 법을 지키게 하여 주옵소서. 나에게 맞춘 법 해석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공평하게 헌법의 정신대로 판결받게 하옵소서. 그로 인해 억울한 사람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나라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남북 간의 상황 가운데, 정치적인 상황 가운데, 세대 간의 갈등 가운데, 계층 간의 갈등 가운데, 가족 간의 관계 가운데, 자연과의 부조화의 갈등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그 목적과 의미를 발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사랑의 도구로, 평화의 도구로, 회복의 도구로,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어지럽고 아파하는 이 현실 가운데 다시 한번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주님의 뜻을 발견하게 하옵소서. 나라를 위하여, 위정자를 위하여, 북한 그리스도인들과 동포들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옵소서. 사람을 창조하시고 치료하시는 하나님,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의 환우들을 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에게서 병의 근원이 떠나가게 하시고 그 질병들이 마르게 하시며 악한 질병의 근원들이 녹아지게 하여 주시옵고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치료의 광선을 비추어 주시고 주님의 손길로 친히 안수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의 머리 되신 주님, 저희를 사랑하여 주셔서 주님의 몸된 소망교회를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교회를 통하여 이 시대의 민족과 열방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복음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옵소서. 영혼 구원의 사명을 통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교회 되기에 하여 주시옵소서. 그로 인해 어두워져가는 세상 속에서 빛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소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일들을 위해 하나님께서 세우신 영적 지도자인 김경진 담임 목사님께 영육간의 강건함을 언제나 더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실천신학학회 세미나를 위해 출타 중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곳에서 주님의 일을 감당하실 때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그로 인해 소망교회와 한국교회에서 하나님의 뜻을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주하시는 사모님과 믿음의 길을 함께 걸어가는 자녀들을 지켜주셔서 목사님 가정 모두가 하나님의 일을 함께하는 데 동역하는 데에 부족함이 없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담임 목사님을 도와 이러한 귀한 사역들을 함께하는 모든 부교역자들과 교육부 교역자들, 전담교역자들, 교회 직원들과 수양관 직원들에게 성령의 능력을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움 가운데서도 맡겨주신 주님의 귀한 일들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무더위와 많은 비가 오락가락하는 계절입니다. 날씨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불쾌해하고 힘든 시절입니다. 이러한 때에 무엇보다 수험생들의 건강과 마음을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앞으로 알 수 없는 상황들로 인해 힘들어하는 고3들과 수능날까지 감염의 위험을 두려워하는 입시생들, 다양한 방법으로 시험을 치르거나 시험이 열리지 않아 어려움을 겪고 있는 취업 준비생들까지 이 어려움을 잘 이겨낼 수 있도록 마음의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군 복무하는 자녀들과 유학 중인 자녀들, 그리고 생업을 위해 출타 중인 교우들이 있습니다. 함께하여 주시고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말씀 앞으로 나아갑니다. 말씀하시는 주님의 앞에 귀와 마음을 열게 하시고 들은 말씀을 마음에 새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받은 말씀대로 살아가는 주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93편의 말씀입니다. 시편 93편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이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스스로 권위를 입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능력의 옷을 입으시며 띠를 띠셨으므로 세계도 견고히 서서 흔들리지 아니하는도다. 주의 보좌는 예로부터 견고히 섰으며 주는 영원부터 계셨나이다. 여호와여, 큰 물이 소리를 높였고 큰 물이 그 소리를 높였으니 큰 물이 그 물결을 높이나이다. 높이 계신 여호와의 능력은 많은 물소리와 바다의 큰 파도보다 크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증거들이 매우 확실하고 거룩함이 주의 집에 합당하니 여호와는 영원 무궁하시리이다. 아멘.
오늘 말씀인 시편 93편은 신정시로 분류되는 시편입니다. 신정시라는 것은 절대 주권자이신 하나님께서 창조자로서 구속자로서 우주와 모든 곳에 섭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찬양하는 시입니다. 특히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그 구속의 역사를 주관하시며 하나님의 뜻을 영원부터 영원까지 이루시는 귀한 아름다운 사역들을 찬양하는 시입니다. 본 시편 93편은 누가 기록했는지 정확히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헬라어 구약 성경 번역본인 70인역에서는 안식일 이전의 날, 즉 땅에 거주하게 되었을 때 다윗에 의한 찬송시라는 표제가 붙어 있습니다. 이것으로 추정하여 보였을 때 아마도 다윗이 언약궤가 아비나답 집에서 예루살렘으로 옮겨 들어올 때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불렀던 시편으로 추정합니다. 특히 여호와 하나님께서 바알의 신, 바알신보다 강할 뿐 아니라 우주 만물보다 위대하신 절대 권력의 신이심을 선포하기 위해 쓴 것으로 우리는 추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개정개혁본에서는 그 표제가 나타나 있지 않지만 새 번역이나 영어 성경인 CEV 번역본에서는 주님은 왕이시다라는 말로 그 신정시의 높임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본 시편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누어집니다. 첫 번째 부분은 1절과 2절의 말씀으로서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견고성과 영원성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두 번째 부분은 3절과 4절의 말씀으로서 큰 물보다 더 크신 주님의 능력을 찬양합니다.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도 위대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부분인 5절에서는 첫 부분과 마찬가지로 여호와의 통치의 견고성을 그리고 영원성을 다시 한번 고백하며 찬양함으로 이 찬양이 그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본문의 말씀을 다시 한번 자세히 읽어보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시겠습니다. 먼저 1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스스로 권위를 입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능력의 옷을 입으시며 띠를 띠셨으므로 세계도 견고히 서서 흔들리지 아니하는도다.
1절은 하나님께서 다스리심을 말씀하고 선포합니다. 다스린다는 말은 말라크라는 동사를 씁니다. 절대 권력을 의미합니다. 입법, 사법, 행정에 대해서 모든 것들을 포괄하는 종합적인 단어입니다. 하지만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통치 영역을 단순히 거기에 머물러 놓지 않았습니다. 이 땅에서의 정치가 아니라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뜻을 드러냄으로 통하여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통치하심을 다시 한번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사실 고대 근동의 신들은 늘 모든 것들이 제약된 신이었습니다. 어떤 국가의 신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어떤 지역의 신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자기 나라와 자기 민족만, 자기의 국가 영토에서만 늘 다스릴 수 있는 제한된 신이라는 개념이 있었습니다. 그러한 모습을 열왕기상 20장 28절은 잘 드러내고 있습니다. 20장 28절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때에 하나님의 사람이 이스라엘 왕에게 나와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아람 사람이 말하기를 여호와는 산의 신이시요 골짜기의 신은 아니라 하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이 큰 군대를 다 네 손에 넘기리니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이처럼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하는 것을 생각해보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셨습니다. 그렇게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통치는 여타 지방신이나 이방신들의 능력처럼 한계가 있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민족이 거주하는 가나안 땅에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온 세계 고대 근동을 무시한 하늘과 땅, 온 우주를 통치하시는 분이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모든 자연보다 크시기 때문입니다. 모든 자연을 창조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인지 1절에서는 또한 스스로 권위를 입으셨다라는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권위에 대해서, 그 근거에 대해서 유래하는 말씀을 우리는 성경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출애굽기 3장 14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하나님은 이처럼 스스로 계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하셨던 일들이 창세기 22장 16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내가 이같이 행하여 내 아들 내 독자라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약속하실 때 자기 자신을 가리켜 맹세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시대에 약조나 약속을 할 때는 그것들을 지키나 지키지 않나 살펴보며 심판하는 심판관이 필요했습니다. 그 심판관은 늘 그들보다 큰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기에 사람이나 신이 그 역할을 감당한다라고 그 시대는 지칭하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약속하실 때에 하나님보다 더 큰 존재가 없기에 하나님 스스로를 가리켜 맹세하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처럼 이 세상에는 하나님보다 더 큰 존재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모습이 그 시대에는 외적 표현들로 나타날 때가 있는데 그 표현이 바로 옷을 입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띠를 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권위를 상징하고 신분을 상징합니다. 세상의 사람들처럼 자신의 권력을, 신분을 드러내기 위해 그것을 했다라기보다는 하나님께서는 스스로의 권위를 세상 사람들에게 알려주시기 위해 그 권위를 입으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통치하는 나라는 견고함이 흔들림이 없을 위대한 나라가 될 수 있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권위의 시작을 말하고 있는데 2절 말씀을 히브리어 직역 성경으로 번역해드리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당신의 보좌가 옛날부터 굳건하니 당신은 영원부터 계십니다. 2절에서는 1절의 권위라는 말을 보좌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시점이 옛날부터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후반부에 영원부터라는 말씀과 대구를 이루어 표현됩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굳건하다, 견고하다라는 단어인데 바로 나콘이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그런데 이 나콘이라는 단어는 과거뿐만 아니라 현재에도 그 일이 계속 이루어지고 있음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흐름은 5절에 영원 무궁하시리이다로 이어지면서 하나님의 통치가 단순히 과거나 현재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미래까지도, 다시 말해 하나님의 통치는 우주 만물을 태초전부터 시작되어 이 나라가 이 세상이 끝나는 최후의 심판까지 이어질 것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이 잘 드러나는 하나님의 절대주권을 이야기하는 부분이 바로 3절과 4절의 말씀입니다. 이 부분을 제가 새 번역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주님, 강물이 소리를 지릅니다. 강물이 그 소리를 더욱 높이 지릅니다. 강물이 미친 듯이 날뛰며 소리를 높이 지릅니다. 큰 물소리보다 더 크시고 미친 듯이 날뛰는 물결보다 더 엄위하신 주님, 높이 계신 주님은 더욱 엄위하십니다. 본문에 등장하는 큰 물은 대부분 여호와를 대적하는 세력들을 지칭할 때가 많습니다. 특히 고대 근동 지방에서는 물을 악의 상징으로 표현할 때가 많습니다. 또한 이방신을 상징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인지 이집트에서는 눈이라는 물의 신이 있었고 메소포타미아에서는 엔키나 이아라는 신이 있었습니다. 또한 바벨론이나 가나안 지방에는 폭풍과 비를 상징하는 바로 바알 신이 있었기에 그들이 그 신을 섬겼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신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을 대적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모습이 점차 더 커지는 물소리처럼 강성해지고 있음을 시편 기자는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특히 높이다라는 단어인 나사를 세 번이나 사용합니다. 나사를 두 번은 완료형으로 이야기합니다. 계속 계속 이루어진 것이 마무리되었습니다. 하지만 마지막 사용하는 세 번째 단어에서는 그 단어가 미완료형임을 사용하여서 하나님의 세력들을 과거부터 현재 그리고 앞으로 미래까지 그 소리를 높이며 괴롭힌다는 것을, 대적한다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특히 바다는 이 시대의 두려움과 혼돈의 대상입니다. 홍수와 같은 물도 무섭지만 폭풍과 같은 일들이 바다 앞에서 그 파도와 함께 일어난다면 우리도 느끼는 것처럼 그 사람들의 초라함을 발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인지 그 모습이 우리는 상상만 해도 끔찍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말씀 속에서 한 말씀을 찾으며 기억할 수 있습니다. 바로 우리 주님께서 바로 파도를 잔잔하게 하셨던 사건입니다. 마가복음 4장 37절과 39절에서 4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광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지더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파도도 순종하는가 하였더라.
이처럼 하나님의 능력은 그 어떤 세력도 비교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러한 위협 가운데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말씀해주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바로 믿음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절대주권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시편 기자는 다시 한번 찬양하고 있습니다. 5절의 말씀입니다. 5절의 말씀을 유진 피터슨이 번역한 메시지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주님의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늘 그러했습니다. 하나님, 아름다움과 거룩함이 주님의 궁전에서 법도로 자리 잡으니 마지막 때까지 그러할 것입니다. 1절과 2절에서 언급했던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역사하심의 견고성과 영원성을 다시 한번 시편 기자는 상기시켜 줍니다. 그러면서 주의 집에서 주의 말씀이 확실히 이루어지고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것이 바로 거룩함이 나타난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교훈과 계율과 약속들이 확실히 드러나는 곳, 하나님이 계시는 곳에서 거룩함이 그 모든 일이 합당하게 이루어지기에 모든 것들이 아름다운 평안을 누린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합당하다라는 말뜻은 어떤 것이 너무나 잘 어울리며 조화를 이루는 상태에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즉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서 영원부터 영원까지 드러내시고 다스리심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시편은 짧습니다. 그러나 그 무엇보다 많은 의미를 함축한 시편입니다. 간단하면서도 우리가 누구와 함께 있어야 하는지, 누구의 법을 따라야 하는지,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가 하나님 뜻 안에 있다면 그 어떤 것도 두려워하지 않아도 됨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 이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확실한 증거를 믿으며 그 안에서 머물고 어떠한 일들 가운데서도 하나님과 함께 하시기에 모든 일들 가운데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